안녕하세요. 지역문화예술무대 진주조개의 이동규입니다. 이 오랜 전통을 가진 예술작품을 보면 몇 대에 걸쳐서 아주 긴 시간 동안 작품을 완성해가는 장인들이 있습니다. 이 최초의 예술인, 그리고 그로부터 기술을 전수받아 그 분야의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오늘날의 예술인까지 이 세월의 때가 묻을수록 가치를 더하는 이 대를 이어오는 작품을 만들고 있는 우리 장인들의 작품 세계, 과연 어떨까요? 오늘 현장에서 만난 아티스트에서는 소목장 정진호 선생을 만나봤습니다. 물 흐르듯 자연 고유의 멋이 그대로 살아있는 전통 목가구. 인고의 세월을 견딘 장인의 손이 만들어낸 보물 중 하나가 아닐까. 나뭇결을 따라 장인의 섬세한 손길이 스치면 자연스러움 속에 자유를 담은 우리의 전통 목가구가 탄생한다. 나무에 새 숨결을 불어넣는 사람, 소목장 정진호 선생을 만나본다. 진주시 명성면 우수리, 이곳에 소목장 정진호 선생의 작업실이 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나무 특유의 향기가 코끝을 자극하는 곳. 대패질 소리마저 꽤 시원스럽다. 사십여 년의 외길 인생을 걸어온 장인의 손놀림이니 그 소리마저 다를 수밖에. 경상남도 무형문화재 제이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는 소목장 정진호. 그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이다. 네, 선생님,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소목이란 말이 어떤 건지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이 소목이 어떤 뜻인지 설명을 좀 간략히 해주시죠.
예. 소목은 대목의 대형 말로는 음, 집을 지을 때, 예, 요즘은 뭐 거기 세멘트도 짓고 뭐 쇠로 갖고도 짓고 그래 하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이제 나무로 작업하는 것이 대목입니다.
네.
대목장이고, 에, 집안에 에, 가구나 세간살이를 제작하는 기능을 가진 사람을 음, 소목이라고 부르죠.
나무 본연의 멋을 그대로 살려 전통 방식으로 집을 짓는 건 대목, 가구처럼 집안의 작은 세간을 만드는 것을 소목이라고 한다. 목재를 다루는 전통 방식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 짜맞춤이다. 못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오직 나무와 나무의 요철만을 이용해 아귀를 맞추는 게 소목의 매력이다. 그런 소목의 매력에 빠져 산 지도 어언 사십여 년. 조각을 시작으로 소목에 이르기까지 그를 이끌어온 힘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특별한 계기로 조각을 처음에 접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계기로 접하시게 됐습니까?
그 우연히 거기가 그 서울에서 한 을지로 같은데 그걸 지나다가 보니까 그전에는 저기 음, 조각이나 소목하는 기능을 보기 엄청 힘들었어요.
음. 음.
그런데 어느 그 길가에서 딱 보게 됐는데 엄청 그 순간에 아, 그건 나무 토막을 갖고 그 문양이라든가 새기는 게 너무 나는 어렸을 때 그게 너무 기, 너무 감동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나 어렸을 때 생각을 안 나는데 그, 그, 거기서 그래 된 것 같아요. 근데 뭐 십 대니까, 근데 뭐 이십 대도 안 되고 십 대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 거기서.
인생의 전환점은 우연한 기회에 찾아왔다. 서울에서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하던 십 대 시절, 우연히 찾아간 한 업체에서 난생 처음 목가구를 보게 되었다. 그는 첫눈에 전통 목가구의 매력에 빠져버린 것이다. 그 순간 그는 결심했다. 기필코 자신의 손으로 전통 목가구를 만들어야겠다고. 그렇게 그는 소목장의 길에 첫 발을 내딛게 되었다. 부푼 꿈을 안고 일을 배우기 시작할 무렵 참 고단한 날들의 연속이었다. 이 년여 동안 그는 그곳에서 조각 기술을 배웠다. 특별한 계기로 그런 어떤 조각에 대한 동경심으로 이렇게 조각을 시작을 하셨는데 또 중간에 다시 소목으로 전향을 하셨단 말이죠.
네.
거기에는 또 특별한 또 사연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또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조각을 처음에는 이제 조각이 엄청 그래 좋더구만.
네.
조, 조각을 한 십 년 이상 하니까 이제 기능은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죠? 그래서 소목, 소목하고 조각하고 이래 비교를 해보니까 소목은, 조각품은 감상용이고 소목은 참 우리 곁에 있는 법과 같은 그런 또 감동이 생기더라고.
음. 아.
그래서 이제 소목을 배우려고 전국으로, 음, 다니면서 알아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전국에서 참 진주가 아주 소목에 대해서 아주 유명하시더구만.
음.
그 지리산이 가까워서 나무가 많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전국에서 진주가 소목이 유명해갖고 그래 진주로 오게 되었습니다.
경북 포항 출신의 그가 서울에서 조각 기술을 배운 뒤 본격적으로 소목을 배우고자 찾아온 곳이 바로 경남 진주다. 당시 저명한 소목장이었던 중요 무형문화재 제오십오 호 정돈산 선생의 문하생이 되었다. 세밀한 문양을 새겨넣는 조각뿐만 아니라 하나씩 아귀를 맞춰서 가구를 만드는 소목, 진정 원하던 길이었기에 그만큼 고뇌도 컸던 시기였다.
마음은 선생님 작품에 따라갈 욕심은 있고, 예, 기능은, 손과 기능은 따라가지 않고, 그래 그 갈증이라든가 그 마-, 마음에서 엄청 마음적으로 부담이 많이 됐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 선생님이 원래 좀 성격이 꼿꼿해서 갖고 뭐 웬만침이 대패질이라든가 웬만침 깨끗하게 안 하면 또 성을 많이 내신 분이고 이래갖고 일단 기능이 잘 안 따라주니까 어, 오랜 이 소목이 하루 이틀에 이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 대패질이라든가 만약에 대패를 딱 했을 때 이렇게 대패밥이 나올 정도면 한 오 년 이상 해야 돼요. 그런, 그, 그런 고통을 한 십 년을 지나니까 조금만 더 선생님 작품에 좀 따라갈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오랫동안 인내심을 갖고 선생님 밑에서
고뇌와 인내의 흔적은 그의 작업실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는 작업 도구들에도 고스란히 남아있다. 직접 손에 맞는 연장을 만들어 사용하기 시작했기에 더욱 애착이 간다고 하는데, 소목장의 길을 걸어온 사십여 년 동안 한결같이 그의 곁을 지켜준 보물들이다. 수탉에 상처를 내고 그 상처가 아물면서 더욱 단단해진 그의 손처럼 그의 연장에도 세월의 때가 묻었다. 소목이 얼마나 고달픈 작업인지 말해주는 듯하다.
정돈산 선생으로부터 전통 기법을 그대로 전승받은 그의 소목공예는 사십여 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다듬어지면서 자신만의 특색을 갖추게 되었다. 완벽주의적인 그의 성격이 말해주듯 빈틈없이 세밀한 목조각 기법부터 다양한 소재를 이용해 무늬가 좋은 나무에 홈을 파고 흑감으로 삼선을 넣는 기술인 상감 기법은 소목공예계에서도 정평이 나 있다고 한다. 고운 빛을 자아내는 옻칠 또한 빼놓을 수 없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단연 으뜸으로 치는 건 전통을 올곧게 지켜나가는 그의 신념이다. 손이 많이 가는 아교풀과 부레풀만 사용하는 그의 고집이 오늘날 전통 소목공예의 명맥을 이어주고 있다. 일반 가구 공장에서 사용하는 화학풀이 아니라 소각죽을 끓여 만든 아교풀과 민어의 부레를 끓여서 만든 부레풀 등 전통풀만을 고집하고 있다. 좋게 열 시간은 푹 고아야 될 정도로 정성이 들어가는 작업이지만 이 전통풀이 있어야만 그의 소목 작품도 비로소 완성된다고 한다는데,
아교풀의 이유가 참 좋은 점이 많지요. 어, 화공약품에는 요즘 나오는 건 전부 화공약, 화공풀이잖아요. 이게 화공약품에는 냄새도 건, 건강에 안 좋고, 이 우리 전통풀인 이게 아교풀이나 민어풀은, 음, 아교는 소 가죽을 갖고 끓여갖고 만든 기고, 이 문어풀 이거는 민어 고기의 풀을 말라서 이렇게 풀을 만든 기인데, 음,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우리 전통 짜임, 전통 그 소목 짜임이 전부 촉과 그, 거기 구멍과 이 짜임이 돼 있기 때문에 이 풀을, 아교풀을 칠을 해갖고 이게 굳으면 완전히 유리알같이 굳지만 이게 뜨신 물에 들어가면 이게 녹아요. 그러니까 이제 재생할 때가 아주 좋은 점이지. 이게 뜨신 물에 들어가면 그대로 분야가 되니까. 그 옷에 본드나 우리 화공약품 풀은 고무 문제를 굳었다 하면 그게 안 녹아져. 찐직찐직하고. 그래서 건강에도 좋고 재생할 때 아주 이게 좋습니다. 뜨신 물만 들어가면 탁 원위치로 녹아버리니까. 그리고 또 좋은 점은 굳었다 하면 유리할 문제를 아주 딱딱합니다. 그게 장단점이에요.
전통 목가구에 쓰인 풀의 재료만 봐도 선조들의 지혜가 새삼 놀랍기만 하다. 소목공예를 완성하는데 이보다 귀한 보물이 없다는 그는 늘 이 아교와 민어푸레를 보물처럼 소중히 보관하고 있다. 자연의 섭리를 잘 활용하는 소목공예는 원목을 다루는 것부터가 남다르다. 느티나무며 오동나무, 참죽, 먹감나무 등을 주로 사용하는데 삼 년에서 오 년 이상을 벌목 당시 모습 그대로 쌓아둔다. 수년 동안 자연 건조 상태를 거치면 작업실 내부에서 이 차 건조가 이루어진다. 이때 실내 온도는 이십 도를 유지하는 게 관건, 그래야만 나무의 뒤틀림을 방지할 수 있다고 한다. 작업을 앞둔 나무들은 건조실에서 한 달 이상씩을 지내게 된다. 죽은 나무에 새 생명을 불어넣는 작업이 바로 소목이라는 말도 이 과정을 보면 누구든 이해할 수 있다. 소목공예는 그야말로 장인의 인내와 재료의 인내, 그 두 가지를 모두 요하는 작업이다.
소목은 어, 기술보다도 나무 건조가 중요합니다. 나무가 건조 기간에 이렇게 돌아가고 이런 것도 있고, 예, 엄청 이래 되면 못 쓰는 게요.
아, 그렇게 휘어버리는구나.
이래 구멍 다 파놓고 이래도 건조 기간에 이래다가 못 쓰게 돼.
건조 과정을 모두 거친 나무는 이제 그의 구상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나무 본연의 개성을 살려 오래도록 그 멋을 그대로 유지하는 게 소목공예의 매력이니 말이다. 여기에 오칠까지 더해지면 나무는 목가구로 다시 태어나게 된다. 고풍스러운 멋이 더해진 소목공예, 나무의 선택부터 문양, 디자인 이 모든 게 조화를 이룰수록 그 가치는 배가 된다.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용납 못하는 그의 장인 정신 덕분에 그는 천구백팔십팔 년 제십사 회 전승공예대전에서 출품한 숭숭이 미닫이로 장려상을 수상하면서 각종 공예대전과 불교 미술 전람회 등에서 소목공예의 명인으로 주목받기 시작했다. 경상남도 무형문화재이기도 한 그는 전통 소목공예 기술을 이젠 제자들에게 전수해주고 있다. 이십 년 경력의 제자와 또 한 사람, 아버지의 대를 이어 소목공예를 시작한 아들 연호 씨. 대학에서 임상공학과 가구 분야를 전공한 둘째 아들 연호 씨는 어느새 경력 칠 년 차다. 역시 아버지를 닮아 섬세하고 꼼꼼한 그는 소목계의 유망주다.
그럼 요거는 여기 직각으로 딱 맞아야만은 딱 되면, 음, 잘 맞네. 그러면 여기, 여기는 이제 요 연기에 이제 딱 맞아 떨어지면 되니까.
정진호 선생의 지도를 받고 있는 또 한 사람, 제자 안종희 씨. 그가 나무를 다루기 시작한 건 이십 년째인데 그중 십 년을 정진호 선생과 함께하면서 소목공예의 깊이를 더하고 있다.
제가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생활을 하고 밑에서 배우다 보니까 평소에는 참 너그럽고 자상하신데 작품 하실 때 딱 보면 <laughs> 엄청 꼼꼼스럽고 막 조그마한 흠집이나 실수도 절대로 넘어가지 않고 끝까지 딱 마무리를 하고 그걸 완벽하게 하고 그런 모습 보고 저는 평-, 좀 성격이 좀 급했어요. <laughs> 이래 하고 그랬는데 그런 좀 많이 배우고 그랬습니다. 제가 앞으로 선생님 밑에서 더 뭐 열심히 좀 더 배워보겠습니다. 예.
솔직히 처음에는 하기 싫은데 원래 되는 형님부터 이끌어 와야 되는데 이제 제가 하면 조금 꺾일까 싶어서 그리 됐는데 막상 아버지가 하시라고 하니까 내려와서 하다 보니까 매력도 느끼고 그렇게 됐는데 요즘 들어 인원 전수받는 사람이 거의 사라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일을 이어받아서 전수받아서 열심히 다른 사람한테 가르쳐주고 싶고 그래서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정부에서 지원이, 지원을 더 많이 해주신다면 이제 그러면 다른 사람들 배울 수 있는 가망성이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우리다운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인의 작품들은 그 가치를 어디서나 인정받고 있다.